좋습니다. 그러면 얘들아, 곱셈이 뭐냐?
여러 번 더한 거, 여러 번 더하는 거, 같은 수를.
같은 수를 여러 번 더한 거를 줄임말이 곱셈이야. 쌤이 계속 얘기하잖아. 수학은 줄임말에 대가고 너희들은 수학적으로 살고 있다고. 이해를 못하겠어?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은 옛날에는 그냥 삼을 다, 다섯 번 더한 거였지만 요즘에는 삼 곱하기 오잖아.
네, 네,
맞아? 이거잖아. 그지? 그래서 곱셈은 덧셈의 축약이잖아. 맞냐? 그럼 나눗셈은 눈치껏
네. 빼는 거.
뺄셈에
어, 뺄셈의 축약이야. 쌤 무슨 말씀이시죠? 봐봐. 백이 있어. 백을, 백에다 삼을 계속 뺄 거야. 언제까지 뺄 수 있어?
어, 영, 이,
일 일
그지? 일이 될 때까지 뺄 수 있어. 아, 그 이상도 뺄 수 있지만 자연수 범위에서 생각하는 거야. 초등학교 그때는 자연수 범위에서 생각했잖아. 소수까지도 안 갔잖아. 무슨 얘기하는 건지 알겠냐?
네.
뺄셈을 할 거라고. 그럼 뺄셈을 하는데 삼을 몇 번 뺄 수 있어?
삼십삼 번.
삼십삼 번 뺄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백을 몇으로 나누면? 삼으로 나누면 몫이 삼십삼이고 나머지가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냐? 나눗셈은 뭐라고? 뺄셈의 축약이라고. 오케이? 나눗셈은 뺄셈의 축약인 거야. 오케이? 다시 한번. 아, 이거 예시도 안 바꾸고 맨날 똑같은 걸 하는데 팔십구 나누기 칠이야. 칠? 잠깐만, 너희들 몇 명이야? 둘, 넷, 여섯, 일곱 명이네. 딱 좋네. 내가 사탕이, 사탕이 팔십구 개가 있어. 사탕이 팔십구 개 있어. 그럼 너희들한테 하나씩 나눠주면은, 하나씩 나눠, 나눠주면 나한테 사탕 몇 개 남아?
두 개?
하나씩 나눠주면 일단
아, 하나씩 나눠주면은 팔십이 개.
팔십이 개 어떻게 구해? 팔십구 빼기 칠.
빼기.
근데 하나씩 두 번 나눠주면 몇 개 남아?
어, 칠십오 개?
칠십오. 어떻게 구해?
빼기.
빼기 칠을 두 번 했어. 맞지? 그러니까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은 사탕 팔십구 개를 너희들한테 나눠주는 행위를 계속 하고 있어. 근데 나눠줄 건데 나눠줄 수 있, 더 이상 못 나눠줄 때까지 나눠주는 거야. 어떻게 한다고? 더 이상 못 나눠줄 때까지 나눠주는 거라고. 오케이? 그래서 팔십구 나누기 칠을 하는데 나는 이렇게 주장하고 싶어. 뭐라고 주장하고 싶냐면은 이렇게 주장하는 거야. 음, <clears throat> 한 여덟 번 정도 나눠주고 나니까 여덟 번 정도 나눠주고 나니까 오십육 해가지고 몇이 남냐? 삼.
삼십삼.
삼십삼 개가 남았어, 사탕이. 근데 열받아. 아, 내가 왜 너희들한테 사탕을 줘야 되지? 막 그런 마음이 들어. 더 이상 나눠주기 싫어. 오케이? 그래서 나는 이렇게 주장하고 싶다고. 뭐라고 주장하고 싶냐면은 이거 내 사탕이야.
이게 내 나머지야! 이렇게 주장하고 싶어. 근데 그거 맞는 얘기냐?
아니요.
왜?
끝까지 안 나눠줬으니까.
나머지의 정의가 뭐였지?
그, 저희
나머지는
더 이상 못 나누.
더 이상 못 나누게 하는 거. 뭐보다 작아야 돼?
그, 뭐, 나누는 수?
나누는 수.
나누는 수보다 작아야 된단 말이야. 나누는 수보다 크니까 얘는 나머지가 아니야. 오케이? 그래서 얘는 우리는 앞으로 얘를 뭐라고 부를 거냐면은 가짜 나머지라고 부를 거야. 오케이?
네.
가짜 나머지가 있어. 근데 그 가짜 나머지인 상태에서 그 가짜 나머지를 남, 남겨놨어. 거기에서 여전히 여전히 내가 칠로 나눠도, 얘를 여전히 칠로 나눠도 결국에 나머지는 원래 숫자를 칠로 나눈 거랑 똑같이 나오지 않을까?
네.
내가 팔십구 개 있었어. 나눠주다 남은 거잖아, 얘는 어차피. 얘는 어쨌든 간 나눠주다가 남은 나머지잖아. 그지? 얘를 가지고 일곱 개씩 몇 번 더 나눠줄 수 있어? 네 번 더 나눠줄 수 있지?
네.
그럼 이십팔이 돼가지고 나머지가 뭐가 돼?
오.
오가 되잖아. 그지? 이 가짜 나머지를 원래 나누는 수로 나눠도 결과적으로 뭐가 나올 거냐면은 진짜 나머지가 나올 거라고. 알아듣겠니? 이거 무슨 말인지?
네.
봐봐. 팔십구 나누기 칠을 하면은 십사가 되고 팔십사가 돼서 팔십사 맞냐? 오가 된다. 요거 다 안단 말이야. 십사가 아니라 십이인가? 어, 십이네.
십사요. 십, 아, 네, 십이.
어, 십이가 되고 십이가 되고 나머지가 오가 된다.
네.
이거 다 안단 말이야. 맞니? 이거 다 여기까지 다 아는 내용이야. 맞니? 팔십구를 칠로 나누면 나머지가 오가 된다. 이거 다 아는 얘기라고. 근데 내가 약간 욕심쟁이야. 너희들한테 사탕을 나눠주다 보니까 아, 서른세 개 남았는데 더 이상 못 주겠어. 아, 이거 내 나머지야! 이렇게 얘기했어. 근데 얘는 진짜 나머지야, 나머지가 아니야?
아니에요.
나머지가 아니라고. 그 가짜 나머지를 원래 나누던 수로 나누게 되면 뭐가 나오게 된다? 진짜 나머지가 나오게 된다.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기억할 내용은 뭐냐면은 가짜 나머지를 가짜 나머지를 나누는 수로 나누면 나누는 수로 나누면 뭐가 나온다? 진짜 나머지가 나온다. 요걸 기억해야 돼. 오케이? 뭐를 뭐로 나누면? 나 가짜 나머지를 나누는 수로 나누면 뭐가 나온다? 진짜 나머지가 나온다. 안 적혀있는 내용이거든. 빨리 적어놔. 필수예제 칠 번 풀 때 이게 필요해서 그래. 이제 필수예제 칠 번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필수예제 칠 번. 필수예제 칠 번. <clears throat> 뭐라고 돼 있냐면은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x제곱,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x, 이엑스 마이너스 일. 그리고 어, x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몇이다?
여섯 시 반은 수학이고, 그 다음에 일곱 시 반이 영어고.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야. 맞니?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하냐면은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여기 이였네.
제가 영어 수학
Sorry. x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그 몫이 뭔진 모르겠으니까 큐엑스라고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구하는 게 우리 목표란 말이야. 여기까지 따라와. 따라와. 집중. 나누는 식 몇 차식이야?
삼 차.
삼 차식인 거 보여?
네.
여기 제곱 곱하기 일 차니까 삼 차식인 거 보여?
네.
에이, 졸면 안 돼. 나누는 식 삼 차. 나누는 식 몇 차? 삼 차.
아.
그러면은 나머지 몇 차가 돼야 돼?
이, 이 차 이하.
이 차 이하. 이 차 이하의 식을 표현하는 방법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
여기까지 따라옴. 근데 대입해야 되는 숫자가 내 눈에 두 개가 보여. 몇이랑 몇? 마이너스 일이랑 이. 이렇게 두 번 대입하고 싶어. 여기까지 따라와. 근데 그런 문제점이 생겨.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면 미지수가 세 개야. 미지수가 세 개야. 미지수가 세 개면 조건이 세 개가 필요해. 조건이 두 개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그런 문제가 생겨. 그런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식이 이거다야. 오케이? 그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식이 이거다야. 봐봐. 나는 지금부터 터무니없는 주장을 할 거야. 터무니없는 주장을 할 거야. 봐봐. 다시 한 번 더 적을게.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이 q x 플러스 플러스 적혀 있는데 나는 어떻게 볼 거냐면은 지금부터 쌤이 쌤이 아니라 얘, 얘들아, 나는 x 마이너스 일의 x 플러스 일의 제곱만큼 나눠주고 나니까 더 이상 나누기 싫어. 아니 다시, 나는 지금부터 나누는 식을 얘로 생각할 거야. 나누는 식을 얘로 생각할 거야. 그럼 몫이 뭐가 되지? 이만큼이 몫이 되지. 맞아?
네.
다시 다시 집중 집중 집중. 내가 나누는 식을 얘라고 할 거라고. 식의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은 무조건 나누는 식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란 말이야. 맞니? 나누는 식을 얘를 나누는 식이라고 하면 나누는 식이라고 하면은 이만큼이 몫이 되고 뒤에 뭐가 나와? 나머지가 나온다고. 인정. 여기까지 따라와. 그런데 그런데 내가 저거를 나누는 식이라고 하면 그 나누는 식이 몇 차야?
이 차.
이 차지. 근데 그 뭐 나머지가 몇 차가 됐어?
차,
똑같이 내려오면은 그대로 내려오면 이 차란 말이야.
이 차.
맞지? 그럼 얘는 무슨 나머지야?
가짜 나머지.
가짜 나머지인 거야. 알겠지? 얘는 뭐라고?
가짜
가짜 나머지라고. 가짜 나머지라고. 에이, 졸면 안 된다니까. 얘가 왜 가짜 나머지인지 알겠어? 누구 입장에서 봤을 때?
네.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눈다라는 입장에서 봤을 때 얘는 현재 가짜 나머지인 거야. 오케이?
네.
그럼 개념은 뭐야? 그 가짜 나머지는 그 나누는 식으로 나누면 뭐가 된다? 리얼 나머지가 나오게 된다. 오케이? 그 식을 내가 옆에다가 잘 한번 적어볼게. 아진아 보이냐? 네, 좋습니다. 가짜 나머지 누구?
네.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누구로 나누면? 나누는 식으로 나누면, 나누는 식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뭐가 나오고 몫이 나오고 그리고 그 나머지는 몇이다? 진짜 나머지다. 제로 나눈 나머지는 이거잖아.
음, 네.
그지? 여기 있는 얘가 뭐라고? 이게 진짜 나머지라고. 이게 진짜 나머지. 누구로 나눈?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눈. 그래서 여기 뭐 쓰면 돼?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써주면 된다고. 진짜 나머지. 몫이 나오고 그리고 진짜 나머지가 나오게 된다. 맞냐? 그럼 이 몫만 구하면 되는데 좌변하고 우변하고 잘 비교해봐.
네.
우변 몇 차식이야 현재? 좌변 몇 차식이야?
이 차식.
얘도 몇 차식 돼야 돼?
이 차식.
근데 지금 x 플러스 일의 제곱 앞에 그럼 뭐만 붙으면 돼?
영 차. 상수.
상수만 붙으면 돼.
네.
근데, 근데 그 상수가 뭐가 돼야 돼 반드시?
자연수.
x제곱의 계수가 돼야 된다고.
아, 네.
맞지?
네.
그럼 여기 뭐가 올 수밖에 없어?
A.
a가 올 수밖에 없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진짜 나머지는
아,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는 이거다라고 딱 나와 있잖아. 문제 적혀 있잖아. 이해했어?
네.
어, 그게 당연히 진짜 나머지. 그렇게 적혀 있잖아.
네.
맞지? 누구로 나눴을 때? 이걸로 나눴을 때.
B의 제곱.
이걸로 나눴을 때 얘는 가짜 나머지. 그치? 저걸로 나눴을 때 진짜 나머지는 저거. 그럼 가짜 나머지를 가짜 나머지를 얘로 나누게 되면 진짜 나머지가 나온다. 오케이?
네.
그럼 얘가 어떻게 바뀌어? 얘가 이렇게 바뀐다.
이렇게.
얘가 이렇게 바뀐다고.
이렇게.
근데 얘 어떻게 쓰는 게 좋아? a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는 게 좋다.
A x 플러스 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여기 왜 a가 들어가는지 알겠어?
아니요?
모르겠어?
네.
이걸 알아야 돼.
좌변하고 우변하고 비교하는 거야. 다시 봐. 쌤 처음에 여기 비워놨단 말이야. 비워놨단 말이야. 봐. 얘는 뭐야? 가짜 나머지. 가짜 나머지. 가짜 나머지를 누구로? x 플러스 일의 제곱. 이걸로 나누면, 나누는 식. 그리고 몫이 되고, 그리고 여기가 뭐가 된다? 진짜 나머지가 된다. 이렇게 식을 세운 거야. 여기까지 따라와, 아직? 근데 몫자리가 뭔지 몰랐어. 몰랐는데 좌우를 살펴보니 좌우를 살펴보니 여기가 지금 이 차식이고 여기도 이 차식이란 말이야. 맞니? 근데 이 차항 계수는 어디서 결정되냐면 여기서 결정이 돼. 여기는 에이엑스 제곱이고 여기도 결국은 에이엑스 제곱이 돼야 될 텐데 에이엑스 제곱이 되려면 여기 a가 들어오는 방법밖에 없어. 따라와지냐?
네.
얘를 이렇게 쓰라고. 얘를 이렇게. 얘를 이렇게. 맞아. 오케이. 그리고 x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 마이너스 육이래.
네.
그럼 f에다 몇을 집어넣으면 이를 집어넣으면 그 결과가 뭐가 된다?
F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이 된다. 여기다가 x에다 뭘 집어넣으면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 사라지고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그 결과가 뭐가 된다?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이 된다. 그럼 뭐만 남아? a만 남지.
A.
그럼 a 값을 거기서 구할 수 있어.
네.
그럼 a 여기다 딱 대입해서 정리하면 이만큼이 뭐가 되는 거야?
A.
나머지가 되는 거야.
네.
오케이? 풀이과정 빨리 한번 읽어보세요.
삼이랑 마이너스 육이 어디서 나왔는지, 삼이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삼? 어디, 어디 삼?
구 에이 플러스 삼.
구 에이 플러스 삼. 아, 여기 x에다가 여기 x에다가 이를 집어넣은 거지. 에프 이는 에프 이는 마이너스 육이니까 여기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사라지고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은 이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삼의 제곱 구 에이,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삼.
선생님, 예, 그래서 나 뭐지 마지막에 나머지 구하는 거 이건 이해가 안 되는.
네. 나머지 구한 거 봐봐. a를 구했지. a가 몇이라고 구했어?
삼 아니 예, 마이너스 이.
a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네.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이만큼이 나머지잖아. 맞아요. 이해 안 되는 게 맞아요 지금. 진짜 열심히 읽어야 돼. 여기 많이 어렵습니다. 많이 어려, 맞지? 한 줄 한 줄이 다 만만치가 않아요. 한 줄 한 줄이. 여기 교재에 나와 있는 거 몇 줄 안 되지만 너희들 그 한 줄 한 줄을 명확하게 이해해야 밑에 있는 문제도 풀고 다 할 수 있어요. 이거 어려운 문제인데 교과서 문제야. 교과서 문제라는 건 어떻다는 거야 결국은. 아주 심한은 아니라는 거야. 알겠니? 교과서 수준의 문제라고. 기본 문제가 돼야 된다는 뜻이야.